몸에 기운이 없을 때 반복되는 일상과 스트레스, 날씨 변화 때문에 체력이 떨어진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최근 들어 쉽게 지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일이 많아서 체력 보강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이건 신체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 영양소 부족이나 수면 부족 등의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몸에 기운이 없을 때 먹으면 좋은 장어진액을 소개할게요. 우리 몸이 지치고 기운이 없다는 건 단순히 피곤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만약 기운이 없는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약화되어 감기 같은 잔병치레를 자주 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이런 상태가 장기화되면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직장 업무나 학업에 대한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몸은 피로를 해소하지 못하면 만성질환이나 허약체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아요. 장어는 예로부터 스태미너 음식으로 알려졌는데요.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라 체력 보충에 탁월합니다. 비타민 A, 비 원, D가 풍부하고 필수 아미노산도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돕고 비타민 비원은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하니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가득하죠. 또 장어에는 혈액순환에 좋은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 장어를 먹으면 무더위를 견디는데 한결 수월하다고 하죠. 나이가 들면서 기력이 약해진 부모님이나 운동량이 많은 분들에게도 좋은 보양식입니다. 하지만 장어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과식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좋은 원료로 만든 장어진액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요리하지 않아도 되고 스틱 파우치 형태로 휴대하기 간편해 바쁜 현대인에게 딱 맞는 건강 간식입니다. 몸에 기운이 없을 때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식품이라서 즐겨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장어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음식이라 온 가족이 함께 챙기면 좋습니다. 특히 강복자 식품의 장어진액은 물 없이 과일과 채소만으로 우려낸 액상 형태로 부담 없이 마시기 좋아요. 이 진액엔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랐던 무태장어가 들어가 맛과 영양이 더욱 뛰어난 점도 특별하답니다. 일흔두 시간 저온 숙성 방식 덕분에 영양소 파괴 없이 완성되며 비린내가 거의 없어요. 과일과 채소에서 우러난 자연스러운 단맛이 건강한 주스 느낌을 줘서 비위가 약한 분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깔끔한 맛은 꾸준한 섭취에도 부담이 없어서 좋죠. 화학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건강한 진액이라 운동 전, 후나 아침 출근길, 공부할 때 먹기 딱 좋아요. 하루 한 포만 마셔도 힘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추운 겨울에 몸에 기운이 없을 때 강복자식품 장어진액으로 건강 챙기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점은 건강이재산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 자세히 알려드릴게요.